제십 편 늑대 울음의 주인 프롤로그. 깊은 숲속 달빛 아래서 들려오는 늑대 울음소리. 사람들은 그것을 단순한 동물의 울음으로 여겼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다. 보름달이 뜨는 날 늑대 울음 속에는 하얀 소복 여인의 울음이 섞여 있었다. 그리고 그 울음을 따라간 자는 결코 돌아오지 못했다. 제일 장 숲속의 비명. 청년 현수는 사냥을 위해 숲속을 걷고 있었다. 멀리서 들려오는 늑대 울음에 묘하게 섞인 여인의 비명이 들려왔다. 도와줘, 따라와. 현수는 처음에는 바람과 늑대 소리라 생각했지만 울음은 점점 가까워졌고 분명 인간의 목소리였다. 숲은 점점 어두워지고 달빛 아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다. 제이 장 끌려가는 자. 현수는 울음의 근원을 찾고자 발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마침내 나타난 장면. 하얀 소복 차림의 여인이 늑대 무리와 함께 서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얼어붙은 듯 차갑고 얼굴에는 알 수 없는 웃음이 번져 있었다. 현수가 움직이자 늑대들이 한순간 그의 주위를 에워쌌다. 그리고 여인이 속삭였다. 나와 함께 와. 순간 현수는 발이 땅에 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다. 제삼 장 실종된 자들. 마을에서는 보름달 밤마다 사라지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현수처럼 숲속으로 들어간 자들은 모두 돌아오지 않았다. 남겨진 흔적은 단 하나, 발자국과 늑대 울음과 그리고 멀리서 들리는 여인의 웃음뿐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숲 근처를 피했다. 하지만 보름달이 뜨면 울음은 멈추지 않았다. 제사 장 숲의 비밀. 노파의 입에서 오래된 전설이 흘러나왔다. 그 울음 속 늑대는 실제 늑대가 아니야. 보름달에 미쳐버린 소복 여인의 울음소리. 그 울음이 늑대의 울음과 섞이는 거지. 그녀가 부르는 자는 숲에서 영원히 헤어나지 못해. 사람들은 숲에서 들려오는 울음소리를 들으며 마치 눈앞에 여인이 나타날 것만 같은 공포에 떨었다. 제오 장 결말의 숲. 한밤 한 젊은이가 용감하게 숲으로 들어갔다. 달빛 아래 울음소리가 점점 커졌다. 그 순간 여인의 그림자가 늑대 무리와 함께 나타났다. 울음과 함께 그의 시야는 흔들렸고 마지막으로 들려온 소리는 낮고 차가운 속삭임. 너도 우리와 함께. 그 순간 그는 숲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달빛은 그의 사라진 모습을 그대로 비추었다. 에필로그. 마을 사람들은 숲속에서 늑대 울음을 들을 때마다 그 안에 여인의 울음이 섞여 있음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한 가지 사실, 늑대 울음은 실제 늑대가 우는 것이 아니라 보름달에 미쳐버린 소복 귀신의 울음이라는 것을. 달빛이 차오를 때 당신 귀에도 울림이 닿는다면 숲속을 떠돌게 될지도 모른다. 지금까지 이야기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